자, 이번 시간에는 후치 수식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어, 명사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이렇게 꾸미는 건데, 어, 앞에 그 이전에 공부했을 때 이제 이런 내용들을 따로따로 공부를 했는데, 이제 이것들을 한꺼번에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어 후치 수식. 이제 주어도 목적어도 보어도 후치 수식을 받을 수가 있는데, 먼저 주어 후치 수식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대표적인 경우가 명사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입니다. Snow white 하면은 하얀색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는, 가지고 있는 한 남자가 어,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 다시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겁니다. 자, 흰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는 한 남자가 이렇게. 자, 십사 번. 어, 이번에는 명사 다음에 형용사 플러스 전치사 명사, 명사 다음에 형용사 다음에 to부정사. 그래서 이렇게 앞에 있는 명사를 후치 수식한다는 거죠. 자, 운동을 위해서 적합한 적절한 옷은 이렇게 뒤에를 몽땅 해석한 다음에 운동을 위해 적합한 옷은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운동 경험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어, 쓸 수 없는 아이들이죠. 쓸 수 없는 아이들은 어, be given 하면 주어지다, 도움이 주어져야만 합니다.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이렇게 어, be given은 주어지다도 괜찮지만 받다로 해석할 때가 이제 자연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자, 십육 번 명사 다음에 ing, 앞에 있는 명사를 이렇게 꾸미는 거죠. 자, 기타를 연주하고 있는 그 남자는 어, 닮았습니다. 나의 사촌 어, 탐을 닮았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우리 굉장히 많이 강조하면서 공부했던 십칠 번입니다. 자, 그 음식, 어떤 음식이냐면 이 지역에서 가장 많이 즐겨지는 그 음식은 파스타입니다. 그래서 명사 뒤에 ed가 왔을 때 얘가 피피가 되려면 어, 전치사 플러스 명사 다시가 오거나 to 부정사가 오면 피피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ed 다음에 부사는 없는 셈 치면 되니까 ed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 다시. 그래서 이렇게 된 또는 되어진. 이 지역에서 가장 많이 어, 즐겨지는 그 음식은 파스타이다. 이렇게 이십칠 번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십팔 번 명사 다음에 관계사가 나오면 이것도 명사 후치 수식이죠. 그래서 are diligent, 부지런한 사람들은 어, 항상 do one's best, 그들의 최선을 다합니다. 이렇게. 자, 이걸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동사 앞에 나오는 이 명사를 주어, 동사 뒤에 나오는 이 명사를 목적어라고 하죠. 어, 비동사 뒤에 나오는 명사를 보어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 명사들은 후치 수식을 받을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음, 전치사 플러스 명사 다시, 그 다음에 어, 형용사, 이제 형용사 구라고 하는데 이제 형용사 구는 형용사 플러스 전치사 플러스 명사 다시, 형용사 플러스 to 부정사, 그 다음에 또 to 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후치 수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ing, pp, 관계사. 자, 이런 내용들이 명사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데 이제 이게 주어 역할을 하는 명사일 때는 주어 후치 수식이라고 하고, 어, 목적어 다음에도 똑같이 여기 있는 내용들이 그대로 여기서 이렇게 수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적어 후치 수식이고, 그 다음에 비동사 뒤에 나오는 명사를 보어라고 하죠. 이제 보어도 똑같이 후치 수식을 어, 여기 나오는 이것들이 똑같이 여기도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여기도 똑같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중에 지금 우리가 이 주어 후치 수식을 공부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러면 해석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교회, 플로리다에 있는 그 교회는 이제 전치사 명사가 네, 후치 수식, 결코 이전의 영광을 되찾지 못할 겁니다. 이렇게. 자, 이 번 stray dog 하면은 길 잃은 개죠. 자, 인도에서, 인도 위에서 걷고 있는 길 잃은 개는 명사 다음에 ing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거고요. was looking for, 찾고 있습니다. 집을 하루 종일 자신의 집을 찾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government policy 하면은 정부 정책, 사용, plastic bag 하면 비닐봉지를 이야기합니다. 비닐봉지의 사용을 제한하는 정부 정책은 서서히 어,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자, 젊은 사, 그 젊은 남자는 명사 다음에 형용사, 전치사 명사가 나온 거죠. 형용사구. 자, 미래에 대한 희망으로 가득 찬 그 젊은 사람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프로젝트에서 힘써 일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work하고 on하고 같이 쓰이면 어디 어디에 힘써 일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오 번. 요리하기에 쉬운 어, 계란은 인기 있는 재료입니다. 사람들의 dining table, 식탁에서 인기 있는 어, 재료입니다. 명사 다음에 형용사, to부정사. 자, 육 번. 능력. 빛의 속도를 계산할 수 있는 능력은 to부정사가 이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거죠. 특징입니다. 이 모델의 특징입니다. 자, 칠 번. 기회죠. 어, 국제 예술 작품을 어, 볼 수 있는 기회는 넓혀, 넓혀줄 겁니다. 어, 당신의 어, 관점을 넓혀줄 겁니다. 자, 팔 번 The poster which 관계대명사. 그들의 활동을 묘사하고 있는 그 포스터들은 어, 게시되어 있습니다. Around the school, 학교 주변에 어, 게시되어 있습니다. 명사 다음에 더블유에이치 나오고 어, 동사 나오거나 주어 동사 나오면 어, 관계대명사라고 했죠. 자, 그 다음에 구 번 the author, 저자죠. 어떤 저자냐면 여러 당신이 비판을 했던, 당신의 리뷰에서 당신이 비판했던 그 저자가 썼습니다. 어, 댓글을 또는 답장을 썼습니다. 이런 뜻이고. 자, 십 번 The short friendly conversation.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 관계대명사 생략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관계대명사 후치 수식인 거죠. 자, 사람들이 어, 친구와 함께 가지는 하는 그 짧고 다정한 대화는 small talk입니다. 십일 번 there be동사 명사. 여러 접근법들이 있습니다. 명사 다음에 that이 나왔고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관계대명사죠. 당신이 사용할 수 있는 어, 여러 접근법들이 있습니다. 관계대명사 주어 동사 다음에 to 부정사 이렇게 나오면 이 to 부정사는 보통 뭐뭐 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위험, heart disease 하면 심장병이죠. 심장병의 여러분의 위험을 낮추기 위해 여러분이 사용할 수 있는 여러 접근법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